와, 지금 여기는 완전히 북극이에요, 북극. 눈보라가 지금 휘날리는 거 보이세요? 눈이 꽤나 많이 와서 쌓일 것 같아요. 눈도 눈이지만 여기 이렇게 몇 년 살면서 추운 적이 없었는데 올해는 되게 춥네요, 진짜. 근데 되게 웃긴 게 마이너스 3도인가 4도밖에 안 돼요. 뭐 한국에 비하면 뭐 한 3분의 1, 4분의 1 수준인데 근데도 진짜 춥네요. 아, 안에 들어오니까 굉장히 따뜻하네. 뭐 얼마 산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이게 15,000원어치예요. 오렌지 주스랑 뭐 과자 몇 개랑 빵 한 개랑 만두랑 그리고 닭가슴살 한 팩이랑 이렇게 해서 한 15,000원 정도 들은 것 같아요. 슬슬 폐점 시간입니다.
さあ、오미쿠지やってみましょう。どうですか？
吉でした。
ああ、吉だね。
자, 이번에는 저의 오미쿠지입니다. 저의 오미쿠지 결과는 과연 어떨지? 아라라라라라라. 시오기지단에. 자, 별로 그렇게 썩 좋은 운세는 아니니까 묶어서 여기다 다 날려버리고 가겠습니다.